이수언TV입니다. 홍준표 전 대표의 디제이 평가가 지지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홍준표 전 대표는 페이스북을 통해 작금의 정치 현실을 비판하면서 디제이에 대한 평가를 서두에 소개했는데요. 그는 평생을 빨갱이라는 상대방이 덮어씌운 프레임을 안고 편견 속에서 한 많은 정치 인생을 살다간 디제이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 요즘입니다라고 밝혀 지지자들 사이에 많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어진 내용도 소개하겠습니다. 그는 막말 홍준표도 나는 개의치 않습니다. 발정 홍준표도 나는 개의치 않습니다. 그것은 좌파들과 당내 일부 반대파들이 덮어씌운 거짓 프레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럴때마다 나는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라고 합니다. 보수는 점잖아야 한다. 그건 아직도 배부른 자들의 한가한 투정에 불과합니다. 점잖만으로 잘못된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때론 사나운 맹수가 되고 때론 거친 무법자가 되어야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새해 들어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린 총선을 앞두고 국민통합이라는 화두에 몰입하는 것은 그것만이 대한민국이 살 길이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불확실성이 지배하는 세계질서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국민통합이 절실합니다. 그전 단계로 보수, 우파 대통합부터 이루어야 합니다. 나를 버리고 대한민국을 생각합시다. 시간 끌기가 아닌 진정성 있는 보수, 우파 대통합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왜 홍준표 전 대표가 디제이에 대한 평가를 이와 같이 했는지는 밝혀진 사실이 없으나 분명한 것은 논란이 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글에 달린 댓글을 통해 살펴보면 추앙적 지지자들은 이 같은 발언에도 불구하고 좋아요로 지지하며 비판적 발언 한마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같은 지지자이면서 이 같은 발언에 비판적으로 견제하는 지지자들이 많고 실망한 지지자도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한번 비판적 지지자들의 의견을 보겠습니다. 디제이 본인 입으로 프롤레타리아 공산혁명을 측근이나 정치인 포섭에 공공연하게 발설하고 다닌 것은 확실한 사실이긴 합니다. 또한 일본 체류시 조총련의 자금을 받은 것도 사실이고 국가 내란 사태의 진상도 일후의 증언을 비추어도 국내 잠입한 중동자들과 야합한 것도 사실입니다. 좌파 지지자는 결코 한국당으로 오지 않습니다. 저들을 배려할 여유가 없는 때이고 지금은 보수만이라도 아우를 수 있는 선명성이 더욱 요구되는 시기라 봅니다. 이 포스팅의 디제이 관련 글귀로 인해 저쪽 지지자들의 대대적 설레발로 또 시끄러워질 듯. 디제이가 빨갱이는 아닐지 몰라도 북괴의 부역질하고 지역감정 생기게 하고 국가융성에 있어 사사건건 발목 잡은 건 사실 아닌가요? 오죽하면 핵대중이라고 하겠습니까? 모든 정치인은 공과가 있지만 평생을 억울하게 살다간 인간은 아니죠.
와이에스도 평생 디제이를 공산주의자라고 입에 달고 살았는데 이번 글은 홍 대표께서 너무 좌파를 염두에 두지 않았나 봅니다. 홍 반장님, 지금은 보수만 보고 갈 때입니다. 좌좀비들은 이미 정상적인 사람의 틀을 넘어섰습니다. 디제이는 가장 큰 거짓말장이요 적국을 도와준 빨갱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프레임 쓴 건 아니라고 봅니다. 당시 정책 때문에 북핵이 발전하고 여성가족부 창설해서 국민들 분열시킨 게 가장 큰 과라고 봅니다. 김대중은 공보다 과가 훨씬 많았던 사람입니다. 이번 말씀은 큰 논란을 부를 수 있다고 봅니다. 김대중은 억울하게 빨갱이 프레임이 생긴 게 아닙니다. 대표님의 경우와 비교하는 것 자체가 무리가 있죠. 사실 김대중의 여적죄는 문재인을 능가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좌파 세상이 된 것은 김대중이 뿌려놓은 씨앗이 원인이었으며 재임 시절 수천 개의 좌파 시민단체를 만들어 지원하였고 북한이 지금 핵무기를 보유한 것도 김대중이 국민월세를 국민들 모르게 북한에 지원했기 때문에 이런 지경에 빠진 겁니다. 이 점은 확실히 밝혀주셔야 대표님이 쓸데없는 오해를 받지 않으실 듯 합니다. 꼴딱꼴딱한 북한에다 김대중 노무현이 지원한 수조원 때문에 통일이 늦어지는 것이고 국민들께 여러 가지로 상당한 지장을 초래하게 된 것이 오늘날 이런 현실이 됐다고 봅니다. 내 김대중이 망해가는 북한의 호흡기를 달아준 거나 다름없죠. 간첩 김대중만 없었다면 북한 정권은 이미 망하고 통일이 되었을 거라 봅니다. 디제이가 왜 빨갱이가 아닌가요? 국민도 국회도 동의하지 않은 무단 대북 송금이 그 증거입니다. 그게 핵개발로 돌아왔는데 빨갱이가 아니라고요? 이처럼 반응들이 뜨겁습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 그간 보수 대통령에 대해 어떻게라도 폄훼하려고 하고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까지 구속되거나 된 상황에서 같은 나라 속 다른 나라 의식 국민 입장에서 디제이의 평가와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은 이번 홍준표 전 대표의 발언은 지지자들 사이에 상당한 혼란이 있을 것이란 생각입니다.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하고 입으로 흥한 자 입으로 망하는 것이 진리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고 세상 나이 많다고 경험 많다고 출신이 좋다고 모두 본받아야 할 인물은 아니란 걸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홍준표 전 대표의 글은 잘나가다 꼭 한 문장 때문에 그의 글 모두가 탐탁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의미에서 뼛속 성골 우파민초들은 디제이와 노무현 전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것으로 압니다. 그것은 잘났거나 출신 좋은 너희들이 가질 수 없는 신이 준 또 다른 재능일지 모릅니다.